담임이신 임석순 목사님은 항상 제게 이런 이야기를 해주시곤 했습니다. 절대 누구 때문이라고 하지 마라. 인생을 살아가면서 절대 누구 때문이라고 하지 마라 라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다시 말하면 누구 때문에 목회 못한다, 누구 때문에 우리 가정 이 모양 이 꼴이 됐다, 누구 때문에 이 교회가 이렇게 됐다, 누구 때문에 이 나라가 이 모양 이 꼴이다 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래서요, 저는 목회를 하면서 목회에 어려움이 생겨도요, 그건 어려움을 주는 그 사람 때문이 아니라 내가 부족하고 연약해서라 라는 생각을 늘 가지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들어서인지는 모르지만 남 탓하지 아니하고 남 때문이라고 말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옛말에 안 되면 조상 탓, 잘 되면 내 탓이라는 말이 있지요. 사람들은 일이 뭔가 안 되어 갈성 싶으면 곧바로 다른 사람을 원망하고 탓합니다. 누구 때문에 내가 이 모양이 되었다는 겁니다. 네 탓이라는 겁니다. 내 탓이 아니라 네 탓으로 돌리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대통령 때문에 나라가 이 모양 이 꼴이 되었다는 것이고요. 사장님 때문에 이 회사가 이 모양 이 꼴이 되었다는 것이고, 목사님 때문에 이 교회가, 그리고 아빠 엄마 때문에 내 모습이 이 모양 이 꼴이 되었다라고 말하는 경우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자, 물론 따져보면 전혀 틀릴 만도 아닌 것 같아요. 그렇지요. 대통령이 잘하면 되잖아요. 사장님이 잘하면 되잖아요. 그리고 목사가 잘하면 되고 엄마 아빠가 잘하면 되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말하는 분들의 문제점은 뭔가 하면 본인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 본인도 역시 주어진 어떤 일에 대해서 그 일들을 감당할 때 잘하지 못해요. 잘하지 못하면서 남을 원망하고 탓하는데 문제가 있다는 말입니다. 창세기 삼 장 십이 절 말씀에 보면 아담이 하와를 이렇게 원망합니다. 아담이 가로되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하게 하신 여자, 그가 그 나무 실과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아니, 사람이 독처하는 것이 안 돼서서 하나님이 아담에게 짝을 지어 주셨건만 아담이 기껏 하나님을 향해 원망하는 소리가 뭐냐면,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하게 하신 여자, 그가 그 나무 실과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다시 말하면 내 탓 아니라 여자, 하나님이 내게 주신 그 여자 하와 탓이고 나가서는 하나님 탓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남 탓을 하고 책임을 회피하는 아주 못된 이런 행동들은 분명 죄로 인한 결과입니다. 결국 이것이 원망을 낳게 된다는 것이지요.
자, 그런데 우리가 이 원망에 대해 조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원망은 왜 나타날까? 사실 원망은 절대적 빈곤 때문에 원망이 나오지 않고요, 상대적 빈곤 때문에 원망이 찾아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상대방과 나를 끊임없이 비교하는 데서 원망이 쏟아져 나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저 사람은 저렇게 멋지고 잘생겼는데 나는 이게 뭔가 하는 그 열등의식, 열등감을 갖고 있는 것 때문에, 그와 나를 비교하는 것 때문에 원망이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저 사람은 저렇게 돈도 많은데 나는 왜 이렇게 지질이 궁상을 떨면서 살아야 되나? 김 집사 자식은 쳐다보면 공부도 잘하고 멋지게 생겼는데 내 자식은 허구한 날 학교에서 말썽만 일으키니 내 꼴이 무엇인가? 절대적으로 하나님이 주신 것이 있고 새 채우신 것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에 대해서는 전혀 기억하지 못하고 상대적인 것을 가지고 비교하여 내 현실을 바라보니 끊임없이 나는 원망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마치 이런 경우에지요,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을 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자신들과 함께 하신다는 것을 광야 생활을 통하여 눈으로 경험하고 목도합니다. 홍해 바다를 건넜고요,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아침 저녁으로 봅니다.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었습니다. 신발이 헤어지지 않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무조건 감사해야 함이 마땅한데 이전에 과거에 애굽에서 누렸던 그 좋은 상황만을 떠올리고 있으니 지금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이 현재의 은혜의 상황을 전혀 깨달아 알 리가 없지요. 그러므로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과거의 애굽과 현재의 나를 비교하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말씀 한번 드렸지요. 비교해서는 절대로 내가 우위에 없다는 걸 말씀을 드렸습니다. 비교하면 항상 나는, 비교하면 항상 우리 가정은 못났을 뿐입니다. 그러니 비교하니까 자꾸 원망하게 되더라는 말이지요. 자, 물론 애굽의 시절이 속 편할 수는 있어요. 자, 애굽의 시절이 어떤 시절입니까? 예수님 안 믿었을 때거든요. 생각해 보면 예수 안 믿었을 때가 더 속 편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때는 감정대로 행동했거든요. 누구 눈치도 볼 수 없었고 누구 눈치를 볼 필요도 없었고 누가 나를 한 대 치면 나는 열 대라도 두들겨 패주면 됐거든요. 그런데 예수 믿고 나서는 걸리는 것도 많고 안 되는 것도 많고 하지 말아야 될 일들, 그리고 조심해야 할 일이 왜 그렇게 많은 거예요? 그리고 그 모든 것들이 또 다 주의 영광을 위해서라고 목사는 가르치고 있네요. 예수님 때문에 참아야 된다고 말하고 예수님 때문에 인내해야 된다고 받아들이고 예수님 때문에 이해하고 수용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나는 싫은데 잘 안 되는데, 그러니 짜증이 나고 원망이 쏟아져 나오고 시비와 다툼이 나는 것 아니겠냐고요. 근데 여러분이요, 잘 한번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어느 목사님이 이 말씀을 하시는데 제가 공감을 했습니다. 우리가 원망하고 불평하는 것은 우리의 문제가 커서가 아니라 우리의 마음이 좁기 때문이라.
다시 말씀드릴까요? 원망하는 그 이유는 무엇인가? 그 원망하는 그 요소가, 그 문제가 커서가 아니라 우리의 속 마음이 좁기 때문이라. 생각해보면 맞는 말입니다. 사실 원망은 어떤 문제보다는 마음의 문제, 다시 말하면 마음을 다스리지 못했기 때문에 쏟아져 나오는 것 아니겠냐고요. 그래서 원망을 잘하는 사람과는 절대로 사귀지 말아야 될 이유가 뭐냐면 그는 속 좁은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속 좁은 사람을 가리켜서 뭐라고 그래요? 밴댕이 속이라고 그랬죠. 밴댕이 속. 그런데 성경은 이런 사람을 가리켜서 뭐라고 그러느냐? 잠언서 십구 장 삼 절 말씀에 보면 사람이 미련함으로 자기 길을 굽게 하고 마음으로 여호와를 원망하느니라. 미련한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요, 미련한 사람하고는 절대로 사귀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원망하는 사람하고는 사귀지 말아야 될 이유가 뭐냐? 원망하는 사람은 마음이 좁은 사람이고 그 마음이 하나님을 향해 있지 아니하고 세상 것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말입니다. 좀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 사십 년을 뺑뺑이 돈 이유가 무엇입니까? 일주일이면 가나안까지 들어갑니다. 그런데 왜 광야 사십 년을 뺑뺑이 돌았는가? 한마디로 원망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세를 원망했고 나가 하나님을 원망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원망하면 그래서 하나님이 인생을 훈련시키십니다. 뺑뺑이 돌리신다는 거예요. 그래서요, 굉장히 중요한데요, 혹시나 이런 생각이 드시는 분들은 잘 들으시길 바랍니다. 내 인생이 왜 그렇게 광야 같지? 왜 내 인생에서 이렇게 되는 일이 없지? 나는 왜 하나님이 이렇게 뺑뺑이를 돌리시는 것 같지? 그렇게 주일 예배도 잘 참석하고 헌금도 많이 하고 교회 봉사도 많이 하는데 내 인생은 왜 이 모양 이 꼴로 하나님이 자꾸 뺑뺑이 돌리시는 것 같지? 라고 생각이 드시면 내 입술에서 쏟는 말이 어떤 것인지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이 어쩌면 나를 훈련시키고자 지금 뺑뺑이 돌리시는 건지도 모르거든요. 빨리 깨달으셔야 돼요. 빨리 깨달으셔야 돼요. 여러분, 제가 누차 말씀드립니다만 원인 없는 결과가 없습니다. 지금 당신이 주어진 그 결과는 어떤 원인 때문입니다. 남 핑계하지 마십시오. 원인이 있기 때문에 결과가 주어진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나를 뺑뺑이 시키시는가? 왜 나를 훈련시키시는가? 내 입에서 쏟는 말이 무엇인지를 잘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다는 말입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아주 직접적으로 이렇게 말씀합니다. 십사 절 말씀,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아주 뭐 단도직입적으로 말씀합니다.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여기서 원망이라고 하는 단어는 제가 찾아봤습니다. 국어사전적 의미로 무엇에 못마땅하여 미워하거나 화를 낸다는 뜻이고요. 시비는 옳음과 그름을 따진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시시비비 가린다고 그러잖아요. 중요한 사실은 말씀을 잘 관찰해 보시기 바랍니다. 모든 일입니다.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Do everything이에요. 어떤 것에 있어서도 예외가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교회 안에서 행해지는 모든 일, 주님의 이름을 걸고 행해지는 모든 일, 하나님의 나라 확장을 위해 애쓰는 모든 일에는 절대로 원망과 시비가 있어서는 안 된다는 말씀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아주 중요한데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봤지만 이 말씀은 위의 말씀과 윗구절 말씀과 연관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지 않지만 스크린에 나오지 않아요? 십삼 절 그 윗구절을 보시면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신다. 예, 예수님을 믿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마음 안에서 행하시는 이가 하나님이시다. 그 하나님이신데 그 하나님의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는 분이신데 원망과 시비가 있을 수 있겠느냐? 어찌 원망과 시비를 가지고 교회 일을 하려고 하는가? 어찌 원망과 시비를 가지고 주의 나라 확장을 위하여 애쓴다고 말할 수 있는가? 지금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중요합니다. 원망과 시비가 있으면 그건 불신앙입니다. 잘 들으셔요. 원망과 시비를 가지고 주의 일을 할 수 없다는 말입니다. 원망과 시비와 불평, 불만을 가지고 일하는 것은 불신앙, 예수님 믿지 않는 것이라는 말입니다. 예수 믿는 게 아니고 예수 믿는 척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이나 원망과 시비하는 것이지, 우리 마음 안에 하나님이 정말로 계시다면 그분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이루기 위하여 애쓰며 사는 자가 어떻게 원망과 시비를 하겠느냐, 오늘 성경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덧붙여 하시는 말씀이, 그렇다면 왜 우리는 원망과 시비 없이 모든 일을 행해야 할까? 오늘 본문은 두 가지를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십오 절 말씀 보세요. 이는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어그러지고 거스리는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내며. 왜 우리가 원망과 시비 없이 주의 일을 감당해야 되냐면 우리가 빛으로 나타내야 할 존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사도 바울은 이 세대를 어떻게 바라보고 있냐면 어그러지고 거스리는 세대를 보고 있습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고 도덕적으로 부패하고 하나님의 말씀에서 떠나 있는 그 세대를 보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여기서 유념해서 살펴볼 것이 있는데요. 빌립보서는 지금부터 이천 년 전에 쓰여진 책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천 년 전 세대나 이 세대를 비교해 보면 역시 오늘날 이 세대 또한 어그러지고 거스리는 세대라는 느낌이 안 드십니까?
이것을 가리켜서 뭐라고 그러냐면 성경의 현재성이라 그렇게 말합니다. 성경의 현재성. 고리타분한 이천 년 전의 책이 아니라 여전히 그 성경의 말씀은 이 세대 가운데 이천 년이 지났지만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현재에 주시는 말씀이라는 겁니다. 성경이 고리타분하고 그 옛날 구식인 책이 아니라 오늘 말씀하시고 오늘 적용되어질 수 있는 현재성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제가 한국에서 교회학교를 맡아 아이들 전도 참 많이 했어요. 뭐 제 자랑 아닙니다. 이거 뭐 오해해서 듣지 마시고요. 여러분들에게 이해를 돕기 위해서 말씀드리는데, 한 이 년 정도 제가 교회학교 어, 유초, 어, 유소년 초등부지요. 정말 열심히 전도해서요. 그리고 한 이 년 만에 아홉 명으로 시작했는데 이백오십 명을 만든 거예요. 저 놀래주세요, 좀 이렇게 놀래주세요. 이 년 만에 아홉 명에서 이백오십 명이 됐어요. 예, 감사해요. 예, 고맙습니다. 복이 있을지어다. 예. <laughs> 이게 얼마나 전도를 많이 했겠습니까? 정말 전도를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요, 아이들의 입에서 이런 말을 많이 들었습니다. 또한 나는요, 교회가 제일 싫어요. 교회는 거짓말만 하는 곳이에요. 목사 싫어요. 하나님 어디 있어요? 하나님 죽었어요. 나 지옥 갈래요. 그냥 나 놔두세요. 제가 얼마나 마음이 아프든지요. 너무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어쩌다가 세상에 이렇게 되었는가. 어른도 아니고 어린 아이 입에서 하나님을 부정하고 하나님을 욕하는 세대가 왔으면 너무 마음이 아팠습니다. 여러분, 오늘 성경은 그런 세대를 가리켜서 무슨 세대라고 말하냐면 어그러지고 거스리는 세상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천 년 전에도 어그러지고 그리고 거스리는 세상이었는데 지금이나 예전이나 똑같은 세대라는 말입니다. 여기서 어그러졌다라는 말은 삐뚤해졌다는 말이고요, 거스린다라고 하는 말은 왜곡되었다라는 말인데요. 특별히 이 말은 하나님에 대하여 반항하는 단어로 쓰여진 말입니다. 즉, 이 세상이 하나님을 거역하고 악과 연합한 타락한 시대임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거역하고 악과 연합한 타락한 세대의 사람들이 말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끊임없이 원망하지요. 끊임없이 불평과 불만을 쏟아놓지요. 그리고 옳고 그름을 가리지요. 시비를 가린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남 탓하고 자기 주장하고 옳고 그름을 가려봤다고 하는 것 아니겠냐고요. 문제는 그 옳고 그름이 가려집니까? 사람은 거기서 다 거긴데. 여러분, 신앙생활하면서 옳고 그름을 가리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항상 기준돼야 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가 기준돼야 됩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사람은 절대로 사람과 사람 사이에 옳고 그름 시비를 가릴 수가 없습니다. 시비를 가릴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도 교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입니까? 서로 사랑이에요. 자, 서로 사랑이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말씀에 옳고 그름을 가릴 필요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습니다. 그러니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내가 문제인 것이지 옳고 그름을 가리지 못하는 그것이 문제가 아니라는 말입니다. 이게 바로 어그러지고 거스리는 세상입니다. 자, 그런데 이러한 세대 속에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본문은 이런 세대 속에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빛을 드러내고 빛을 나타내며 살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빛은 드러나는 특성이 있습니다. 어둠을 몰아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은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며 어두운 세상들을 상대하며 이기며 살아갈 수 있는 그 존재라는 사실입니다. 자, 그러면 한번 또 생각해 보시지요. 이렇게 빛된 존재로 사는 것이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어렵습니다. 신앙생활은 절대로 쉽지 않습니다. 그저 예배 한번 참석했다고 신앙생활이 아니잖아요. 예수님 닮는 것인데 예수님 닮는 것이 말처럼 쉬우냐고요? 어렵습니다. 나는 신앙생활을 쉽다라고 말하는 사람을 참 존경합니다. 왜냐하면 나도 힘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목사인 저도요, 신앙생활이 너무너무너무 힘들어요. 그런데 누구는 이렇게 안 살고 싶냐고요? 빛된 존재로 살고 싶지요. 그러면 어떻게 이렇게 살라라고 오늘 본문이 이 말씀을 하고 있는가? 자, 굉장히 중요한데 이렇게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대 속에서도 빛된 존재로 살 수 있는 그 방법이 뭐냐면 다시 십삼 절 말씀, 우리 지난 시간에 본 말씀입니다. 다시 보세요. 하나님이 행하신다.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하나님이시니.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여기서 행한다라는 뜻이 뭐라고 그랬죠? 에네르곤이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는 하나님이 주시는 에너지, 힘을 말합니다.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내 스스로는 빛된 존재로 살 수 없지만 우리 안에 영적인 에너지를 끊임없이 부어주시는 하나님 때문에 저와 여러분은 빛을 드러내며 살아갈 수 있는 존재된 것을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다. 그래서 이 말씀이 중요해요. 인생이 힘든 이유가 뭐냐? 내 힘으로 살려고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빛된 존재가 된 것은 확실한데 그 빛된 존재로 내가 가진 지식으로, 내가 배운 경험을 가지고, 내가 깨달아 안 것을 가지고 살려고 하니 인생은 자꾸 꼬인다는 말입니다. 안 돼요. 그럴 수는 없습니다. 내 힘으로, 내 힘을 의지해 살려니까 잘 안 되고 힘든 겁니다. 여러분 빨리 깨달으셔야 됩니다. 인생은 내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에네르곤, 내 안에서 끊임없이 에너지를 공급하시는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살 때 기쁨이 있고 행복이 있고 평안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 앞에 또 끊임없이 찾아 나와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찾아 나와 내 문제가 무엇인지 알고 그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은혜가 무엇인지를 늘 사모하며 주를 굳게 기도해야 된다는 말입니다.
제가 목회를 해보니까요, 참 목회하면서 하나님이 저를 만들어 가시는 은혜가 너무 큽니다. 제가 목회를 해보니까요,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더라고요. 그래도 한때는 젊었을 때 열심을 내면, 내가 열정을 내면, 내가 땀 흘리면 뭔가가 되겠지 라고 생각했던 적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조금 더 열심을 내면 될 거야. 그런데요, 안 되더라고요. 목회해보신 분들만 알아요. 안 되더라고요. 안 돼. 하나님이 전적으로 도와주셔야 되고 하나님이 에네르곤 하셔야 된다는 것을 깨달아 알게 됐습니다. 저에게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는 뭐냐면 이걸 깨닫게 하신 것이 저한테는 은혜입니다. 여러분, 치앙마이 이 땅에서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하나님이 힘 주셔야, 하나님이 에네르곤 우리 안에서 행해 주셔야 우리가 사는 것이라는 말입니다. 이때 우리는 빛으로 사는 겁니다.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시기에 예수님이 빛이시고 내가 그 빛 살아가는 반사체로 살아갈 뿐만 아니라 원망과 시비 가운데 살지 않는다는 말씀입니다. 자, 두 번째, 왜 우리는 원망과 시비 없이 모든 일을 행해야 할까? 두 번째, 십육 절 말씀 보세요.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다름질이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하므로 그리스도의 날에 내가 자랑할 것이 있게 하려 함이라. 생명의 말씀을 밝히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자, 여기서 생명의 말씀을 밝힌다라는 말은 말씀을 단단히 붙잡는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지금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와 성도들 향해서 말씀을 단단히 붙잡으라고 하는 그 권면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자, 뒤이어 나오는 구절 보세요. 나의 다름질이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하므로 그리스도의 날에 내가 자랑할 것이 있게 하려 함이라. 즉 그리스도의 그 재림의 날에 바울 자신이 주님께 자랑할 것, 바로 그것은 빌립보 교인들이 말씀을 붙잡고 말씀 안에 살고 있습니다. 주님께 당당히 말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요, 어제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바로 이 본문의 이 구절 말씀을 목회자의 마음을 가지고 또 읽고 또 읽고 또 읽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다음에 언제가 들는지 모르지만 저 역시도 언젠가는 반드시 하나님 앞에 설 때가 있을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 앞에 당당하게 섰을 때 하나님이 제게 물으십니다. 너 뭐 하다 왔냐? 너 뭐 하다 왔냐? 물으시면, 예, 하나님 아시면서 저 치앙마이 중앙교회 건축했잖아요 가 아니라, 하나님 아시면서 제가 치앙마이에서 목회하면서 세례 백 명 준 거 아시잖아요 가 아니라, 하나님 내가 치앙마이에서 목회하면서 이렇게 저렇게 수없이 많은 사람들에게 직분을 준 것 아시잖아요. 그게 아니라 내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너 뭐 하다 왔니? 하나님이 물으신다면, 예, 치앙마이 중앙교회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단단히 붙잡힌 바 되어 살도록 하고 왔습니다.
치앙마이 중앙교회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단단히 붙잡힌 바 되어 살도록 저 그 역할, 그 사명 감당하고 왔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얼마나 좋을까? 여러분, 목회를 하는 목사님들은 다 같은 생각이라 여겨질 겁니다. 목회자의 가장 큰 기대와 보람은 무엇일까요? 예, 섬김을 받고 좋은 대접을 많이 받았을 때, 예, 물론 그것도 있습니다. 교회를 건축하고 성도들이 많아졌을 때, 예, 물론 그것도 있습니다. 목회자의 이름이 알려지면서 사방팔방으로 불려다닐 때, 예, 그것도 물론 있습니다. 그런데요, 목회자의 가장 큰 기대와 보람은 자기 성도들이, 내 양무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단단히 붙잡는 것을 볼 때입니다. 현실은 전혀 그렇지 않은데 그럼에도 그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애쓰는, 몸부림치는 성도의 모습을 볼 때 그 말씀으로 인하여 그 성도의 삶이 변화되고 그 말씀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으려고 애쓰는 그 성도의 모습을 볼 때 목사는, 목회자는 감동이 되고 보람도 느끼고요, 하나님 앞에 감사합니다. 왜냐하면 그게 주님의 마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느 기독교 단체에서 이 목사님들을 대상으로 통계를 냈습니다. 말씀을 매주 증거하는 설교자의 공통된 제일 큰 고민 일 위가 뭔 줄 아십니까? 매주 말씀을 증거합니다. 매주 말씀을 증거하는 설교자의 공통된 제일 큰 고민 첫 번째 일 위가 뭐냐면, 성도들이 목사가 설교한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대한 변화가 없을 때 가장 고민이라는 거예요. 그때는 한없이 무기력함을 느끼고요, 목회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갈등까지 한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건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지금까지 이 강단에서 수천 번의 설교를 했습니다. 물론 횟수가 중요한 건 아니고요, 그 수천 번의 설교를 통해서 생명의 말씀을 밝히는 자, 말씀을 단단히 붙잡는 자가 과연 이 교회에서 몇이가 몇인가가 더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이 말씀으로 권면드립니다. 여기서 있는 김 목사가 주님 오시는 날에 주님 앞에 자랑할 것 한 가지만 만들어 주시지 않으시겠습니까? 그건 다른 게 아닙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는 것입니다. 생명의 말씀을 밝히는 것입니다. 그것으로 저의 사역과 저의 수고가 여기서 마쳐진다 해도 저는 결코 후회하지 않을 것입니다. 아멘도 안 해주시네요. 감사해요. 자, 그렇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는 사람, 생명의 말씀을 밝히는 자는 어떤 사람인가? 우리 한 가지만 기억하시자고요. 말씀 앞에 겸손한 사람입니다.
요즘에는요, 성도들이 웬만한 말씀을 들어도 끄떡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말씀의 홍수 시대에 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말씀의 홍수 시대에 살기 때문에 말씀을 듣다 보니 자기가 좋아하는 설교 말씀 스타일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재밌는 건요, 인터넷을 통해서 어느 목사님의 설교 말씀을 듣다가 재미가 없으면 다른 말씀으로 획 가버려요. 기독교 방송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이 목사님 말씀을 듣다가 재미없다 그러면 획 돌려버리면 됩니다. 그래서 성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이 목사님 스타일, 나는 저 목사님 스타일이 좋다는 겁니다. 성도들 스스로 말씀에 대한 기준을 정해놓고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예, 그래요. 그럴 수 있다고 치자고요. 저는 이것이 잘못되거나 나쁘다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나는 지금 하나님의 말씀 듣기를 원하는가, 아니면 유명한 설교자의 설교를 들으려고 하는 것인가, 이건 분명히 구분돼야 될 필요가 있다는 말입니다. 지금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하여 이 자리에 앉아 있는가, 아니면 그 유명한 설교자의 그 설교를 듣기 위해서 앉아 있는가, 구분돼야 된다는 말입니다. 말씀을 드렸지만 감리교 창시자 존 웨슬리가 드린 설교는 유명 설교자의 설교가 아니었습니다. 이름 없는 평신도의 더듬거리는 그 설교에 성령을 받아 고꾸라졌고 결국 하나님의 시대 가운데 위대한 인물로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말씀이 위대합니다. 설교자가 위대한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요, 제발 부탁드립니다. 김 목사 스타일로도 여러분이 생각하시면 안 돼. 한국을 왔다 갔다 하시면 간혹 그래요. 목사님, 치앙마이 중앙교회 예배가 좋아요. 치앙마이 중앙교회에서 목사님 말씀을 드릴 수 좋아요. 그런 얘기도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저한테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아요. 하나님의 말씀 앞에 겸손하면 됩니다. 유명한 설교자, 어떤 목사님의 스타일이 중요한 게 아니라는 말입니다. 다시 말씀드릴까요? 메신저가 아니라 메시지라는 말입니다. 근데 보세요. 우린 메시지가 아니라 메신저 열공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와보라, 어느 목사님이 오셨다, 병을 고친다더라, 신령한 은사가 있다더라, 교인수가 수십만 명이더라. 저한테는 하나도 해당이 되지 않아요, 지금이요. 그런데 이런 목사님에 대하여 열공한다는 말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말씀 앞에 무조건 겸손해야 됩니다. 전하는 자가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 사람이 겸손한 사람이요, 바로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는 사람이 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원망 없이 그리고 시비 없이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오늘 십칠 절 말씀하고 있듯이 그 몸을 전제로 드리셨습니다.
전제로 드린다라는 말은 구약시대 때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 위에 포도주를 붓는 의식을 말합니다. 이것은 생명을 드리는 것을 뜻합니다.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자기의 생명을 조금도 아까워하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기쁨으로 그 십자가를 지신 예수 그리스도, 즉 나의 무엇 때문이 아니라 아무런 조건 없이 하나님 앞에 제물 되심, 바로 이것이 저와 여러분들을 향하신 주님의 사랑인 줄로 믿습니다. 이 사랑이 우리들 마음 안에 있다면, 우리가 이 사랑을 믿는다면 이제부터 원망을 감사로, 그리고 시비를 섬김으로 바꾸어 예수님 때문에 빛이 나는 삶, 예수님 때문에 생명의 말씀을 밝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이 오늘 이 아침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됩니다. 우리 찬양하시면서 하나님 앞에 나가지요. 나는 아무것도